성경은 우리 모두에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고 나를 위하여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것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고 하나님의 나라인 천국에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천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가는 곳입니다. 살아생전에 얼마나 좋은 옷을 입었는가, 얼마나 세상을 즐기며 부유한 삶을 살았는가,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승부수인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에 가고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지옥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오늘 이 땅에서의 삶을 마치게 된다면 여러분은 천국에 갈 수 있다는 확신이 있으십니까? 우리는 언제 이 땅에서의 삶을 마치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때에는 더 이상 돌이킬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순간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내가 천국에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